얘기를 라이브에서 했죠. 이게 몇 번 얘기하긴 했는데 그걸 다시 얘기 드리자면, 그냥 제가 뭔가 스타팅을 정하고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많은 분들이 따라오는 과정에서 그거 자체가 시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아이템의 가격이 막 들락날락 하잖아요. 뭐 이거는 뭐 워낙 대표적인 거니까 이제 망자의 판단. 근데 저는 이제 화염벽 때 이걸 한번 겪어봤거든요. 정작 그 당시에는 제가 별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나고 리그가 계속 지나가면서 그냥 계속 스타팅을 제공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아닌 것 같은 거예요, 그게. 아, 물론 뭐 화염벽 되게 좋긴 했죠. 그렇긴 했. 그래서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게 좀 두려워요. 그것도 있고, 뭐 자잘한 이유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이게 그 오래 걸려요. 이게 하루 이틀 뚝딱 완성되는 게 아니라 많이 오래 걸립니다. 근데 노력만큼의 보상이 안 들어와요, 사실. <laughs> 그것도 있고, 사실상 이제 타겟이라 그러나? 그러니까 제 가이드를 필요로 하는 그 층이라 그럴까요? 그게 두텁지 않다고 봐요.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런 수요가 있으신 분들이 이게 굳이 없어도 만약에 제 스타팅을 하려고 하시면은 제 방송 보면서 그냥 같이 따라오면 돼요. 아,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냥 지나가고요. 그동안 스타팅 많이 했으니까 저는 이제 좀 말리면 옛날에 했던 거 하면 돼요. 그런 것도 있고.